왔다. 올라, 올라. 눈치 보는가 봐. 안 될 것 같은데. 일라.
난리 죽네.
엄청 신났어.
<laughs> 아주 혼나고 나서 아주 그냥 놀아주니까 아주 신났네 그냥.
왜 저러는 거야?
이거 하는 폼이 꼭 토끼들이 하는 짓 같아.
토끼?
응, 토끼. 그렇지 않아?
토끼가 이래?
응, 응. 토끼들이 옛날에 토끼들이 이랬던 것 같은데. 누구야, 누구? 누구야? 누가 이래? 어? 누가 이래? 누가? 누구야 이거? 누가 그랬어? 어? 누가 이랬어? 누가?
이게 아주.
누가 이랬어? 어?